안녕. 시작부터 에이에스엠알 하기. 안녕. 오늘은 이번에는 랩으로 제가 유튜브에서 본, 본 건데 랩으로 squishy를 만들었고요. 세 개를 한번 squishy 평가를 해볼게요. 첫 번째는 순서대로 할게요. 맞지? 감자빵. 음, 소리는 진짜 대박이거든요. 여기 잘 봐요. 누르면 비닐이 좀 나오는 맛 진짜 재밌어요. 그리고 구겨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하면 좀 금방 부풀어 올라요. 좀 쫀득해요, 진짜. 그래서 일단 점수는 사 점 오 점. 느낌은 좋아요, 그래도. 그 다음에 무지개 squishy. 느낌 진짜 좋아요. 그러면은 이거는 한 사, 사 점. 말드노 초판한 보이 이렇게 돼. 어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. 치즈빵 말랑인데 이거로 스키, 치즈빵 squishy예요. 아, 좀 단단해요. 방, 아, 어제 바로 자기 전에 만든 거라서. 네, 손자국 제가 사실 원래는 겁나 말랑 많이 만져가지고 겁나 말랑했거든요. 근데 좀 새가지고 바라 테이프로 좀 막으더니 겁나 뻑뻑해졌어요, 갑자기. 제발 근데 이 손자국은 대박이에요. 진짜 잘하잖아요. 이거 오 점. 뭐지? 아, 비닐이구나. 잘 봐요, 여러분. 제가 무지개를 보여줄게요. 말, 주, 노, 초, 파랑색이 왜, 파남, 파,
그럼 나는 그 옆을 감싸주고 지켜주는
어. 여러분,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랜덤으로 섞을 테니까 이거를 이렇게 갖다 대고선 맞춰보세요. 첫 번째, 이건 좀 쉽겠죠? 두 번째, 이 두 개가 좀 헷갈려요. 세 번째, 저 두 개를 맞추면 쉬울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여러분, 세발.